저는 얼마 전 기가 막히고 소름 끼치는 경험을 했어요. 제 인생에서 이런 경험을 할 날이 올 줄은 몰랐습니다. 그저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 줄 알았거든요. 저는 조심성이 많은 성격이라 어디 여행을 가게 되더라도 처음부터 열까지 꼼꼼히 조사하는 스타일입니다. 사람을 처음 만날 때도 경계하고 조심스럽게 상대를 파악하죠. 스스로가 실수를 할까봐 더 정신을 바짝 차리기도 하고요. 이런 성격 덕에 중학교 선생님이라는 제 직업은 아주 천직처럼 느껴집니다. 수업 준비를 굉장히 꼼꼼하게 하고 사춘기를 보내고 있는 예민한 아이들을 조심히 대하는 저는 선생님이라는 직업에 굉장히 만족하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조심성 많은 제가 설마 이렇게 뒤통수를 맞을 줄은, 역시 세상에 믿을 사람은 나 자신 말고는 없다고 생각되더군요. 여러분들도 제 이야기를 들으면 기가 막히고 소름이 끼칠 겁니다. 저는 아내와 같은 학교에 배정된 동료 선생님이라는 관계로 만나게 되었어요. 아내는 처음에 저를 어색해하는 듯 했지만 점점 저와 함께 점심도 먹어주고 수업 자료에 대해 대화를 나누며 친해지게 되었죠. 학교에서 흔히 말하는 편하고 친근한 친구 같은 선생님이 아내였고, 저는 꼼꼼해서 까탈스러운 이미지에 조심성 많은 선생님이었습니다. 저 같은 선생보다는 아내 같은 선생님이 훨씬 인기가 많았어요. 저는 그런 아내를 부러워했고 멋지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점점 사이가 깊어져 연인관계까지 가게 되었어요. 아내와 오랜 시간 연애를 하다 보니 자연스레 저도 아내를 닮아가게 되었죠. 아내의 긍정적이고 밝은 에너지를 받았나 봅니다. 저는 학생들 사이에서 꼼꼼하고 까탈스럽고 조심성 많은 선생님이 아닌 꼼꼼하게 챙겨주고 신중하며 재밌는 선생님이 되었어요. 이렇게 저를 멋있게 변화시켜준 그녀가 놀랍고 고마울 따름이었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하게 된다면 이 여자가 아니면 안 되겠다는 생각도 하게 되었어요. 이렇게 멋진 여자를 놓치는 바보가 되지 말아야지 하고 결심했죠. 그렇게 우리는 삼 년의 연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언니 한 명이 있었고 아주 사이좋은 자매라고 했어요. 언니는 돌아가신 어머니가 남기신 시장 채소 가게를 계속해서 운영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아주 속 깊은 착한 언니라고 입이 닳도록 칭찬했죠.
시간이 흘러 우리는 무사히 결혼을 올리게 되었고 아내 언니, 처형과 장인어른의 축하를 받으며 우리는 행복한 가정을 꾸리게 되었어요. 아내의 말로는 처형은 이혼 후 혼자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남편의 가정폭력으로 인해 이혼을 했고 그게 큰 트라우마로 남아 그 이후로 누군가와 연애도 안 한다고 했죠. 언니가 많이 힘들 텐데 내색을 하지 않아 더 걱정이라고 했어요. 아내는 그런 언니를 집으로 자주 초대해 식사를 대접하고는 했습니다. 언니, 채소 가게 하느라 힘들지? 몸 상할라. 밥은 잘 챙겨 먹고 있는 거야? 언니, 전보다 조금 야윈 것 같아서 그래. 어찌나 언니를 아끼고 걱정하는지 아내는 처형을 초대하는 날이면 상다리가 휘어지도록 밥을 차려놓고 처형을 맞이하고는 했죠. 다채로운 상차림에 처형은 항상 놀라워했고요. 예. 언니 많은 걸 어떻게 다 먹으라고 이만큼이나 차린 거야. 아유, 힘들겠다. 다음에는 언니가 뭐라도 만들어서 싸올게. 너만 고생시키니 너무 미안하네. 처형은 아내의 손을 잡고 고맙다며 너 덕분에 호강한다고 했죠. 참 보기 좋은 자매였습니다. 저희 집에 자주 오는 덕에 저는 처형에 대해 여러 가지를 알게 되었어요. 그 중에서도 참 부지런하고 성실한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가장 먼저 알게 되었죠. 시장에서 장사를 하기가 쉽지 않을 텐데 힘들지 않냐는 제 말에 처형은 웃으며 새벽같이 일어나서 도매시장에서 채소 공수해오는 거 제일 힘들지 파는 건 힘든 축에도 안 껴요. 그래도 새벽에 시장 가서 채소 싱싱한 거 보면 제 기분이 다 좋더라고요. 오늘은 싱싱한 채소를 팔 수 있겠구나 싶거든요. 처형의 말에 저는 참 편하게 별 생각 없이 사는 것 같아 부끄러워지기도 했습니다. 처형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힘들어도 그 힘듦 속에서 소소하게 행복을 찾는 사람. 아내와 저는 처형의 말을 듣고 반성하게 됐어요. 우리는 새벽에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그저 남들처럼 회사에 출근하듯 일어나 정해진 시간에 퇴근하면서도 매일 퇴근하고 나서 불평, 불만은 다 하거든요. 각자의 힘듦이 있는 것은 당연하겠지만 그래도 항상 불평, 불만을 하며 사는 것보다 주어진 삶 속에서 안온한 생활을 보낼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아내와 저의 결심은 얼마 가지 않아 산산조각 나고 말았어요.
여느 날처럼 함께 출근을 하려 했지만 아내가 몸 상태가 좋지 않았습니다. 감기에 걸린 것 같다며 몸이 무겁다고 했죠. 마침 수업도 이 교시부터 있으니 집 앞 병원에 들렀다가 출근하겠다고 했습니다. 제가 병원에 데려다 주겠다고 했지만 집 앞에 걸어가는 거니 괜찮다고 얼른 늦지 않게 학교에 가라고 했어요. 그때 아내의 말을 듣지 않을 걸 그랬습니다. 이날의 아침을 두고두고 후회하게 될 줄 알았다면 절대 그 말을 듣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과거에 저는 멍청하게도 아내를 병원에 데려다 주지 않고 혼자 학교로 출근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수업 중에 다른 선생님이 급하게 뛰어와 저를 불렀어요. 수업 중이던 저는 무슨 영문인지 모른 채로 그 선생님을 따라 복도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말을 듣게 되었어요. 방금 선생님 전화로 병원에서 전화가 왔는데 아내분이 교통사고를... 저는 그 말을 끝으로 전력 질주를 해서 교무실로 갔습니다. 핸드폰을 집어들고 아내에게 전화를 걸며 병원으로 향했어요. 제발 잘못 온 전화이기를 바라면서, 제발 이 모든 것이 현실이 아니기를 바라면서 말이죠. 하지만 아내는 전화를 받지 않았고 병원에 도착해 간호사를 붙잡고 아내의 이름을 말하자 제게 아내의 상황을 말해주었습니다. 보호자분, 지금 아내분 응급수술 중이시고요. 많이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수술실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으니 조금 걸릴 거예요. 저는 눈물을 흘리며 물었어요. 대체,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요? 어쩌다가 아내가... <laughs> 제 말에 간호사는 구급대원들이 보고한 내용을 들려주었습니다. 아내가 병원으로 가는 길, 횡단보도를 건너는데 운전미숙 차량이 앞을 보지 않고 딴짓을 하다가 길을 건너는 아내를 보고 당황해 브레이크를 밟는다는 걸 엑셀을 밟았다고 했어요. 아내를 들이받아 놓고도 너무 당황해 계속해서 엑셀을 밟았죠. 그 덕에 아내는 전신이 만신창이가 됐다고 합니다. 차마 입으로 담기에도 끔찍할 만큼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절망했습니다. 아내가 살아 돌아오지 못할 것만 같았어요. 이미 가망이 없는 건 아닐까 싶었죠. 저는 아내가 죽으면 같이 죽어버리자고 마음먹었습니다.
내가 아침에 아내를 병원에 데려다 줬으면 이런 일은 없을 텐데. 내가 아내를 더 챙겼으면 감기 걸릴 일도 없었을 텐데. 모든 것이 제 책임이었어요. 다 저로 인해 벌어진 사고나 다름없다고 느꼈죠. 너무나도 후회됐습니다. 모든 것을 잃어야 소중한 줄 안다는 말이 너무나도 슬펐어요. 소중하다면 마땅히 지켰어야 했는데 저는 아내를 지켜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제발 살아만 달라고 빌고 빌었어요. 만약 당신이 죽는다면 나도 따라 죽어버릴 거라고. 당신이 죽어버린다면 난 당신과 다짐했던 힘듦 속에서 행복을 찾는 일 따위는 할 수 없다고. 사랑하는 아내가 이 세상에 없는데 어떻게 행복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아내를 두고 저만이 행복을 찾을 수가 있겠어요? 그렇게 저는 살아만 달라고 간절히 빌고 또 빌었습니다. 간절한 제 말이 닿았는지 아내의 수술은 무사히 끝났다고 했어요. 저는 눈물을 흘리며 아내는 어디냐고 물었고 입원실로 옮겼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이대로 깨어나지 못할 수도 있다고 했죠. 저는 그저 아내가 숨을 쉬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했습니다. 아내가 교통사고로 인해 혼수 상태라는 말을 들은 장인어른은 충격으로 쓰러지셨고 처형은 울면서 병원을 찾았어요. 저는 아내의 병간호를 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학교에 간병휴직을 내고 아내의 이름으로는 질병휴직서를 제출했어요. 아내의 곁에 붙어서 항상 아내를 보살피고 싶었습니다. 몸을 움직일 수도 없고 깨어나지도 못한 아내를 누구에게 어떻게 믿고 맡길 수 있겠어요? 저는 아내가 어서 깨어나기를 바라면서 매일 지극정성으로 간호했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지났어요. 깨어날 거라고 믿었던 제 마음도 점차 흔들리고 있었어요. 이대로 아내가 깨어나지 않는다면 어떡하지? 점점 모아둔 돈도 다 떨어져 가는데 어쩌지? 저는 머리가 아팠습니다. 아내를 살리기 위해서는 돈과 시간이 필요했어요. 저는 초조해졌습니다. 점점 바닥이 나기 시작하는 통장 잔고는 제 숨통을 옥죄는 듯 했죠. 아내를 두고 일을 나가자니 아내를 돌봐줄 사람이 없었고 간병인을 고용할 수도 없었어요. 저는 결국 처형에게 연락해보기로 했습니다.
채소 가게로 일이 바쁠 텐데 이런 부탁을 하기 너무나 미안했어요. 아내의 간병을 부탁하는 것은 장사를 아예 포기하라는 말과 다름없으니 말입니다. 하지만 달리 방도가 없었기에 처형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저, 처형, 할 얘기가 있는데. 그래요? 병원이죠? 그럼 제가 병원으로 갈게요. 뭔가 많이 지친 듯한 목소리에 더 입을 떼기 어려웠지만 그래도 일단 말이나 해보자 하고 처형을 기다렸습니다. 오랜만에 본 처형은 많이 수척해져 있었고 눈 밑에 다크서클이 진하게 내려앉아 있었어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하지만 지금은 속 편히 근황 이야기나 할 때가 아니었기에 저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갔습니다. 처형, 이런 말씀 드려서 정말 면목 없고 죄송하지만 제 아내 간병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제가 퇴근하기 전까지만이라도. 제 말에 처형은 잠시 고민하는 듯 하다가 그래요. 그럴게요. 내 동생인데 나도 동생을 돌볼 의무가 있죠. 마침 요즘에 채소 장사를 접을까 말까 고민하던 차라 잘 됐네요. 처형은 흔쾌히 제 부탁을 들어주었습니다. 기대도 하지 않았는데 일이 이렇게 되니 제 숨통을 옥죄던 손들이 순식간에 어디론가 사라져버린 듯 했죠. 이제 숨을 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처형 덕에 복직을 할 수 있었고 아내의 병원비를 벌 수 있었어요. 처형은 채소 가게를 접었는지 어쨌는지 낮 동안 아내를 돌봐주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처형이 어딘가 변한 것 같았어요. 퇴근 후 병원에 가면 처형이 누군가와 통화를 하는데 내용이 심상치가 않았습니다. 당신이 삽으로 파기만 했는데도 사람들이 줄을 섰다고 했잖아. 근데 일이 이렇게 됐어. 어쩔 거야? 무슨 소리인가 싶었지만 단단히 화가 나 통화 상대에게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는 처형의 모습은 일 년여 전과는 매우 달라 너무 낯설었어요. 그 이후로도 많이 바뀐 처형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몸 건강을 그렇게 생각하던 처형이 담배를 시작했는지 담배 냄새도 많이 났고 전화기를 붙들며 인상을 한가득 쓰고 무언가 초조한 듯 다리를 계속 떨고는 했어요. 그리고 한 번은 낯선 남자가 처형을 찾아왔습니다. 이봐, 얘기 좀 하지?
그 남자는 별말 없이 처형을 불러냈고 처형은 아무 말 없이 그 남자를 따라갔어요. 저는 무슨 심각한 일이 있는데 차마 처형이 얘기를 못하는 건가 싶어 걱정되는 마음에 처형을 몰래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들려오는 대화 소리는 처형이 처한 상황을 짐작할 수 있게 해주었죠. 오이, 갚을 때 됐잖아. 어? 그렇게 크게 처먹었으면 뱉어야지. 무슨 배짱으로 그러는 거야? 처형은 저 험상궂은 남자에게 큰 돈을 빌리고 갚지 않은 듯 했어요. 처형은 오히려 당당히 그 남자에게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곧 갚을 거야. 걱정 말라니까. 다 수가 있어. 걱정 말고 집에서 두 다리 뻗고 잠이나 자. 저는 확신했습니다. 모르는 사이에 처형이 어떠한 계기로 바뀌게 되었고 예전에 아내와 제가 알던 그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요. 그렇게 사이좋은 자매인데 아내의 병문안을 오지 않은 것도 이상했습니다. 아내보다 더 중요한 무언가에 정신이 팔려 병문안은 생각도 못한 게 분명했어요. 저는 무슨 일인지 궁금하기도 하고 걱정이기도 했지만 처형의 일이고 제게 말해주지도 않으니 괜히 참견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저 처형이 말해주기를 기다리기로 했죠. 그렇게 삼 개월이 흘러 저는 이상한 일을 겪기 시작했어요. 저는 아내의 병간호를 하느라 매일 병원에서 지내다 보니 집에는 오랜만에 들리는 거였습니다. 근데 우체통에 뭐가 잔뜩 들어있는 게 아니겠어요? 바로 카드 연체료 고지서가 잔뜩 날아온 겁니다. 독촉장도 여러 장이었고 채권 전담부서로 이관된다는 둥 경찰 조사에 들어갈 거라는 둥 알 수 없는 말들에 저는 카드사로 전화를 걸었어요. 대체 어떻게 된 거냐고 묻고 싶었죠. 그랬더니 제가 아닌 아내의 명의로 된 카드로 연체된 금액이 이백만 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로 인해 신용등급이 하락되었고 신용불량자가 됐다고 했어요. 저는 어리둥절해 물었죠. 제 아내는 교통사고로 일 년여 전부터 병상에 누워 혼수 상태라고요. 하지만 카드사에서는 제 아내 명의의 카드로 꾸준히 돈이 쓰이고 있다고 했습니다. 아내분이나 남편분이 쓰신 게 아니라면 경찰에 신고하셔야 할 것 같다고 했죠. 카드는 이미 연체로 인해 정지된 상태라 더 빚이 늘지는 않았을 테지만 계속 납부하지 않으면 이자가 붙어 연체료가 늘어날 거라고 했어요. 저는 경찰서로 가 사건을 접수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아내의 명의를 도용해 카드를 쓰고 다닌다고요. 그로 인해 병상의 아내는 신용불량자가 되었고 이백여만 원의 카드 빚을 지게 됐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기묘한 일은 이게 다가 아니었어요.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아내의 입원이 길어지자 차라리 잘 들어오지도 않아 빈집이나 다름없는 걸 처분하기 위해 저는 짐을 싸고 집을 청소하는 중이었어요. 쿵쿵쿵쿵. 누군가가 세게 현관문을 두들겼습니다. 현관문을 열자 험상궂은 남자 두 명이 서 있었어요. 그리고 다짜고짜 제 멱살을 잡고는 협박했죠.
돈 안 갚을 거야?
저는 돈을 빌린 적이 없었기 때문에 너무나 당황해
예? 돈 빌린 적 없는데요. 누구신데 그러세요?
잘못 찾아오신 것 같은데 놔주세요! 라고 소리쳤습니다. 정말 당황스러워하는 제 태도에 그들은 혼란스러운 듯 보였어요.
뭐야, 여기 맞는데?
그들은 제 아내의 이름을 대며 당신이 남편 아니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맞다고 했죠. 그리고 그들은 다시 제게 화를 내며
왜 아닌 척해? 어쭈, 이사 가려나 봐? 이대로 돈 들고 튈 작정이었네. 당장 돈 갚아!
라고 했어요. 저는 침착하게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제 아내는 일 년여 전부터 교통사고로 혼수 상태예요. 당신들한테 돈을 빌릴 수가 없다고요. 뭔가 잘못된 걸 거예요. 돈을 빌린 적도 없는데 빌렸다니요.
제 말에 그들은 더 흥분하며 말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돈을 빌려준 게 거짓말이다? 우리만 떼먹히고 그냥 끝이다 이거야? 넌 모른다고 입 싹 닦으면 그만이다 이거냐고. 한두 푼도 아니고 삼억이야 삼억.
잔뜩 화가 난 그들은 저를 세게 밀쳤고 저는 그대로 뒤로 세게 넘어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 남자들의 얼굴을 올려다봤어요. 자세히 보니 둘 중 한 명은 뭔가 낯이 익었습니다. 어디서 본 것만 같았죠. 저는 그의 얼굴을 자세히 뜯어봤어요.
어? 그때 처형이랑 있던...
그는 예전에 처형을 만나러 병원에 찾아왔던 그 험상궂은 남자였습니다. 처형에게 돈을 갚으라고 했던 그 남자요. 뭔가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남자들을 뿌리치고 병원으로 달려갔어요. 지금쯤 아내는 처형과 같이 있을 테니 이대로 둘 수는 없었습니다. 병실에 도착하자 처형은 아내를 돌보고 있었어요. 아니, 그렇게 보이는 거였죠. 자세히 보니 처형은 한 손에는 종이를 들고 다른 손으로는 아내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처형, 뭐 하세요? 제가 소리치니 처형은 소스라치게 놀라며 아내의 손을 놓고 종이를 가방 안으로 구겨 넣었죠. 지금 그거 뭐예요? 추궁하는 제 말에 처형은 땀을 삐질 흘리며 뒷걸음질 쳤습니다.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제가 그 종이를 확인하기 위해 처형에게 가까이 다가가자 처형은 저를 밀치고 도망가 버렸어요. 저는 처형이 세게 뿌리쳐버린 아내의 손을 살폈어요. 어디 부딪혀 멍들지는 않았는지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내의 손을 확인하고 경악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내의 손가락에는 붉은 인주가 묻어 있었습니다. 이로써 확실해졌죠. 처형이 아내의 명의를 도용해 카드를 만들고 돈을 쓰고 다녔고 연체로 인해 카드가 정지되고 신용불량자가 돼 웬만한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수 없게 되자 대부업체에서 삼억을 빌려가기까지 한 거였어요. 그리고 방금도 아내의 지장이 필요한 일이 있어 저런 짓을 한 거겠죠. 저는 곧바로 처형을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자신의 범죄가 들키자 도망을 가기 위해 자신의 집에서 짐을 챙기던 처형은 그대로 경찰에 붙잡혔고 도망의 우려가 있어 구속수사가 진행되었어요. 경찰이 조사한 처형의 이야기는 기가 막혔습니다. 채소 가게가 잘 되자 처형은 큰 트럭을 구해야 했고 아는 지인에게서 큰 트럭을 중고로 구매하기로 했다고 했어요. 하지만 그 지인은 돈을 받고 도망가 버렸고 그렇게 처형은 큰 돈을 사기를 당해버렸죠. 그로 인해 스트레스와 분노로 처형은 술과 담배를 시작하게 되었고 함께 술을 마시게 된 시장 아저씨에게서 불법 도박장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고 합니다. 한번 크게 따면 그깟 돈은 다 만회할 수 있다고 하며 처형을 꼬드겼다고 해요. 그 꼬임에 처형은 홀라당 넘어가 버렸고 도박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게 됐죠. 그렇게 쌓이고 쌓인 도박빚을 감당할 수 없게 된 처형은 골머리를 앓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도박장에서 알게 된 부동산 업자가 처형에게 제안을 했다고 해요. 삽으로 파기만 했는데 사람들이 분양받으려고 줄을 선 데가 있거든. 거기가 진짜 장난 아니야. 박 터진다니까. 나도 하나 사뒀는데 이건 억 단위로 이득 볼 것 같더라고. 요즘 아파트 금값이라는데 나중 되어서 사면 절대 이 가격에 못 사. 어때? 살래? 부동산 업자는 처형에게 아파트 분양을 받으라고 했고 아직 지어지지도 않은 아파트를 분양했다고 합니다. 존재하지도 않는 집을 판 거죠. 하지만 처형은 그저 억 단위의 이득을 볼 수 있다는 소리에 기뻐하며 대부업체에서 돈을 빌려 갖다 주었다고 해요. 그 대부업체 직원이 험상궂은 그 남자였던 거죠. 하지만 얼마 후 처형은 자신이 사기를 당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 부동산 업자에게 따지자 그 부동산 업자도 잠적했다고 합니다. 벌써 큰 돈을 두어 번이나 날려버린 처형은 돈이 나올 구실이 필요했지만 더 이상 대부업체에서도 빌려주지 않아 곤란했다고 해요. 그리고 그때 마침 제가 처형에게 아내의 간병을 부탁했다고 합니다. 그때 처형의 머릿속에서 떠오른 생각이 이거예요. 동생 명의로 돈을 빌리면 되겠다. 동생 명의로 돈을 빌리면 되겠다. 처형은 동생을 간호하는 척하며 아내의 주민등록증과 통장 인감을 훔쳐 아내의 통장에서 돈을 빼가기 시작했고 그 돈을 전부 다 써버리자 아내의 명의로 된 카드를 훔쳐 흥청망청 쓰고 다닌 거였어요. 그러고도 모자라 아내의 이름으로 대부업체에서 삼억이라는 거금까지 빌려버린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지 끔찍했어요. 그렇게 사이좋던 자매가 이렇게 되다니요. 멀쩡하던 사람이 돈과 욕심에 찌들어 이렇게까지 변할 수 있다는 사실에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부지런하고 착실했던 고운 심성의 처형이 한순간에 가족의 뒤통수를 쳐버리다니요. 경찰의 말로는 제가 목격했던 처형이 들고 있던 종이는 차용증이라고 합니다. 아파트 분양을 위해 대부업체에서 빌린 돈을 아내가 대신 갚도록 하는 서류를 써 아내의 지장을 찍으려 한 거였어요. 다행히 그건 제가 발견한 덕에 미수로 그쳤지만요. 저는 처형을 고소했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명의를 친언니인 처형이 도용해 금전적인 피해를 입히고 이용한 것은 친족 상도례의 법 때문에 처벌이 힘들다고 했습니다. 친족 간의 재산범죄에 대해 그 형을 면제해주는 이상한 법이죠. 이대로 우리만 피해를 보고 상처를 받고 배신을 당한 채 살아야 하나 싶었던 찰나 이 사실을 안 카드사와 대부업체에서 처형을 사기죄로 고소했습니다. 처형을 이대로 벌을 받게 하지도 못한 채 우리만 불행해질 거라고 생각하고 크게 절망했는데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아픈 아내를 이용해 돈에 미쳐 인간이기를 포기한 그 사람은 벌을 받아 마땅했어요. 이후 처형은 재판을 받고 사기죄로 징역 삼 년 육 개월을 선고받아 교도소에 수감 중입니다. 처음에는 여기저기서 사기를 당한 처형이 불쌍하기도 했지만 아픈 가족을 팔아넘긴 거나 다름없었던 그 행동에 그저 악한 인간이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더군요. 처형이 교도소에 수감되고 얼마 후 기적적으로 아내가 눈을 떴어요. 아내는 어느 순간부터 정신은 있지만 눈을 뜰 수도 없었고 말을 할 수도 몸을 움직일 수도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말, 처형이 하는 말들을 다 들었다고 했죠. 제가 학교에 가 일을 할 때 처형이 아내에게 했던 말은 가히 충격적이었어요.
평생 이렇게 누워있으렴? 그래야 이 언니가 널 이용해 먹을 대로 이용할 거 아니니? 죽지는 말고 끈질기게 살아. 그렇게 중학교 선생님이라고 떵떵거리면서 날 무시하더니 잘 됐네. 내가 너 대신 돈 펑펑 쓰면서 살아줄게. 넌 그렇게 누워서 늙어가렴. 아내의 말로는 언니가 자신에게 자격지심이 심했고 남편에게 가정폭력을 당해 불행한 결혼 생활을 한 자신과 달리 부부 사이가 좋았던 우리 부부를 질투했다고 합니다. 처형은 돈이 필요한 것도 맞았지만 아내에 대한 질투심으로 더 크게 돈을 빌리고 흥청망청 쓴 듯 했어요. 아내는 자신의 언니가 그런 악마인 줄 몰랐다며 펑펑 울었죠. 현재 저와 아내는 둘이서 알콩달콩 잘 살고 있어요. 아내의 이름으로 된 채무도 아내가 갚지 않아도 됐고 아내는 아직도 몸이 성치 않지만 차차 회복해 나가는 중입니다. 우리는 이제 서로만을 믿고 살아가기로 했어요. 가족이라도 믿을 건 못 된다는 것을 이번 일을 계기로 크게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들은 믿었던 사람에게 뒤통수 맞는 일 없길 바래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